이리 와, 맘마 줄게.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맘마 줄게. 이리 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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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아유, 너무 똑똑하네. 목소리도 잘 알아듣고. 이리 와, 이리 와. 맘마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맘마 줄게. 따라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요거, 요거 맘마 줄게, 애기야. 이리 와. 요거. 이리 와. 빨리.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laughs> 이리 와. 맘마 줄게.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그래, 그래. 이리 와. 어, 맘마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그 차 밑에 들어가지 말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휴, 이뻐라. 이거 이뻐라. 이거 이뻐라. 말귀도 잘 알아듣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얼굴도 너무 귀엽네. 이리 와. 이리 와. 얼른 와. 이거 맘마 줄게. 이리 와. 어? 그, 니, 그, 주, 그, 저쪽 그, 아, 심술보 아줌마가 거기 있던 그릇 다 치웠는데 어디다 버렸는지 모르겠다. 염병을 하라, 아줌마. 이리 와. 애기야, 이리 와. 이리 따라와. 빨리 이리 따라와. 이리 따라와. 애기야, 이리 따라와. 이리 따라와. 얼른, 얼른 이리 따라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맘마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먹어, 먹어. 괜찮아. 아, 괜찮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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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내가 있잖아. 괜찮아. 괜찮아. 먹어. 어이구, 맛있게 잘도 먹네. 어이구. 어이구, 애교스러워라. 먹어. 괜찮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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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잘 먹네. 먹어. 어이구, 맛있게 또 먹네. 그렇게 맛있어. 그렇게 맛있어. 급식소 놀 데도 없네.
얼른 먹어. 저 힘센 애 오기 전에. 어이구, 살이 좀 쪘어. 먹어. 가서 우리 애기 누가 귀 잘라줬네? 수술해줬네? 먹어. 먹어. 많이 먹고 잘 지내? 응? 아, 이거 저쪽에다 갖다 놔야지. 안 되겠다. 그리고 엄마 간다? 오, 다친다, 다쳐. 이리 와. 다친다. 응? 괜찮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다가 놓을까? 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자, 아, 거기서 먹어. 어, 거기서 먹어. 자, 거기서 먹어. 거기서 먹고 <laughs> 물 좀 먹어. <coughs> 따뜻한 물 좀 갖고 와야지. 안 되겠다. 부어줄게. 이건 또 어디다 놓을까? 이거는? 어, 여기다 놓을까? 그러면 물은 애기들이 어디 올라가서 먹지? 안 되겠다. 이거 그쪽에다 갖다 놓지, 애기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엄마잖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높은데 괜찮아. 자, 이거를 그래서 여기다 놓고, 이거를 자 여기다 놓고, 자 먹어 얼른. 먹어 먹어. 괜찮아. 엄마잖아. 얼른 먹어. 먹어 괜찮아. 먹어. 너희들이 다치겠다. 이게 없더니 또 누가 여기다 갖다 또 버려놨네. 건설 폐기물 같은데. 전화 많이 먹어. 누렁아 이리 와. 우리 애기 이리 어디 숨어 있어?
잘 먹네. <laughs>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이쁘다. 우리 애기. 응, 먹어. 먹어. 아이고, <laughs> 맛있게 잘도 먹네. 응? 자, 다 맘마 사료도 먹어. 아휴, 애들 다칠까봐 겁나네, 진짜. 뭐 간다. 잘 먹어. 잘 지내. 애기들이랑 싸우지 말고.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참, 급식소 위치가, 급식소 놔둘 자리가 없어요. 간다. 잘 지내, 또 보자.